지난 2주간 RSI, DMI, stochastic을 분석한 결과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 상승 캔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다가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서 카페에다가 올려드렸는데 바로 한 10분 뒤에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이 자리 넘어갈 때 정찰병 하나 띄워놓고 카페에다 올린 다음에 저도 이제 매수를 해봤는데, 저는 이제 모아가는 입장에서 매수에 진입을 했던 건데 급등을 해버리는 바람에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날짜뿐만 아니라 좋은 흐름으로 전개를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저점이 올라가고 저항을 받았던 부분 돌파가 일어나고 내려왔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2060 사이로 파고드는 주가 의미 있는 선상에서 위태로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넘어갈 때 매수 관점이고, 자, 뚫었다가 내려왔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5일선이 돌아가고 21선이 돌아가는 위치, 5일선 위로 올라갔던 주가 5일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주수로 간다. 의미 있는 선상에서 기간값 따져보고 이 자리에서 끝났을 경우에 설명을 드린 부분이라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같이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중심 타선 설정해서 5일선까지.